안녕하십니까? 행복가정경제연구소의 김남순 소장입니다. 우리의 경제적 자유를 가로막는 여러 요인 중 물가와 금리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제가 아, 저의 고객분들께 경제적 자유를 누리기 원하시죠? 라고 질문을 드리면 모두 네라고 대답하십니다. 그런데 지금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계신가요? 라고 질문을 드리면 대부분 아니요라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경제적 자유란 무엇일까요? 바로 돈에 구애받지 않고 사는 것, 돈으로부터 자유롭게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모두가 원하는 경제적 자유를 왜 누리지 못하고 살고 있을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인을 안다면 이에 대비할 수 있겠죠? 우리의 경제적 자유를 방해하는 요인은 물가 상승과 저금리입니다. 아마 상상도 못 해보셨을 것입니다. 물가와 금리는 우리 삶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우리 가정경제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경제적 요소입니다.
자본주의는 매년 어느 정도의 물가 상승을 전제로 하는 사회이다. 매년 초 물가 상승을 억제하겠다는 발표가 있는 것을 봐도 이는 물가 상승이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므로 현명하게 돈을 모으기 위해서는 물가 상승과 가치 하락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 먼저 생각해야 한다.
먼저 물가 상승입니다. 짜장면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한국인이 선호하는 외식 메뉴 짜장면. 저도 무척 좋아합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짜장면 값이 얼마였는지 아십니까? 천구백칠십오 년도의 짜장면은 백사십 원 정도였습니다. 그로부터 삼십오 년 후의 짜장면 값은 사천 원 정도로 그동안 짜장면 값은 무려 스물여덟 배나 오른 것입니다. 그러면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물가가 올랐기 때문입니다. 지난 삼십오 년간의 물가 상승률을 앞으로 삼십오 년 후에 대입을 해보면 짜장면 값은 십일만 원에 이르게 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두 부부가 짜장면을 먹으러 간다면 짜장면 값으로 이십이만 원을 내야 합니다. 짜장면 두 그릇에 이십이만 원. 헐.
물가가 이렇게 빠르게 상승할수록 우리가 지불해야 하는 금액은 점점 많아지게 되고 우리가 갖고 있는 자산의 가치는 감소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느끼셔야 합니다. 아주 피부로 절절하게 느끼셔야 합니다. 만약 지금 소유하고 있으신 집값이 오르지 않는다면 그것은 단지 아, 집값이 안 올랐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자산의 가치가 하락했다라고 이해하셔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십 년 만에 자산의 가치는 반 이하로 줄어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경제적 자유를 방해하는 원인 중 하나가 물가 상승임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단순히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늘리는 것만이 재테크가 아니다. 저축의 물리적 양을 늘리라는 식상한 조언보다는 어떤 금융상품을 선택할 것인지에 도움이 되는 조언이 더 효과적이다. 왜냐하면 바로 물가 상승률에 미치지 못하는 금리, 저축하는 것이 오히려 자산의 가치를 하락시킬 수도 있는 마이너스 금리 때문이다.
경제적 자유를 가로막는 또 하나의 원인은 저금리입니다. 우리는 지금 마이너스 금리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금리란 무엇일까요? 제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돈이 생기면 은행에 가서 예금을 합니다. 요즘 일 년 만기 정기예금의 금리는 높아도 삼 퍼센트 정도입니다. 이자 소득세를 제외하고 나면 우리가 받는 수익률은 이 점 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천십일 년 통계자료에 의하면 소비자 물가는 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물가는 사 퍼센트 올랐는데 자산은 이 점 오 퍼센트 올랐다. 실질적으로는 일 점 오 퍼센트만큼 마이너스가 된 것입니다. 안전한 은행에 예금했지만 자산 가치는 줄어든 마이너스 금리입니다. 지난 십오 년 동안 우리나라의 금리 변화를 살펴보면 아이엠에프 전후로 크게 변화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까지만 해도 은행의 일 년 만기 정기예금의 금리는 십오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간혹 세후 십오 퍼센트짜리의 상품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한 은행에서 지점장을 했기 때문에 아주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엠에프를 거치면서 금리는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고 최근에는 삼 퍼센트도 넘지 못하는 저금리 시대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저금리는 실질적으로 물가를 반영했을 때 마이너스 금리가 되어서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저금리 시대를 좀 더 절실하게 느낄 수 있는 예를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아이엠에프 직전 제가 은행의 지점장을 하고 있을 때 한 노부부께서 찾아오셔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제 은퇴를 해서 더 이상 소득이 없다네. 이 돈을 맡기고 그 이자로 생활해야 하는데 나에게 이자는 얼마를 줄 수 있겠나? 그분들이 가져오신 금액은 무려 이억 원이었습니다. 당시 이자는 세후 십오 퍼센트 정도로 일억당 백이십오만 원, 매월 총 이백오십만 원씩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분들은 그 돈으로 사는데 문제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요즘에도 이백오십만 원 정도만 받는다면 살아가는데 그리 큰 불편함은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같은 저금리 시대라면 그 부부는 얼마를 받게 될까요? 최근 금리는 삼 퍼센트로 세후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일억을 예금하면 매월 이자는 이십일만 원, 이억을 예금하고 매월 사십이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부부께서 사십이만 원으로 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원금을 찾아 써야 되겠죠. 이것이 바로 저금리가 보여주는 예가 아닐까요?
보통 사람들은 금리가 올라가면 소비를 줄이면서 저축을 늘리고 금리가 내려가면 저축을 줄이면서 소비를 늘린다. 그리고 소비가 증가하면 물가가 오르게 된다. 낮아진 금리가 소비자의 구매욕을 불러일으킨 것이다. 왜 저금리는 사람들의 구매욕을 부추기는가? 물가 상승률이 사 퍼센트인데 은행 금리가 삼 퍼센트라면 실질금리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이다. 은행에 예금을 해서 자산 가치를 하락시키기보다 그 돈으로 쌀을 사놓는 것이 낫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다. 반대로 물가 상승률보다 은행 금리가 높으면 은행에 예금하는 것이 이익이 되므로 소비가 멈추게 되고 물가는 안정된다. 이렇듯 금리와 물가는 서로 상반관계에 있으므로 이를 적절히 조절함으로써 경기를 활성화하고 불안한 물가를 안정화할 수 있는 것이다.
우리는 오늘 우리의 경제적 자유를 가로막는 중대한 두 가지 원인, 물가 상승과 저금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물가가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세후 수익률 이 점 오 퍼센트 이하의 저금리 상황에서 은행과 같은 무조건 안전한 금융상품을 선호한다면 우리의 경제적 자유는 계속 방해를 받을 것입니다. 물가와 저금리, 이 두 가지를 꼼꼼하게 따지고 우리 가정경제에 잘 적용하여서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가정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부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